12K 오른쪽 화살표 13K, 한화 역사상 이런 외인 투수는 없었다. 폰세의 겸손한 고백, 최고의 포수를 만났습니다. 최재훈 선수를 100% 신뢰합니다. 한화이글스의 외국인 에이스 코디 폰세, 31가 한국 프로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투구 능력은 팀의 24년 만에 선발 7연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4월 20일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SOL뱅크 KBO 리그 NC 다이노스와의 홈경기는 폰세의 놀라운 기량을 온 국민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선발로 등판한 폰세는 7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만 허용하고 볼넷 없이 13명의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무실점 호투를 펼쳤습니다. 그의 완벽에 가까운 투구는 한화의 7에서 1 승리와 팀의 7연승을 이끌었습니다. 이날 승리로 시즌 4승을 거둔 폰세는 평균 자책점을 2.81에서 2.31로 더욱 낮추며 리그 최고의 투수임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그의 탈삼진 수는 56개로 리그 전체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며 공동 2위인 롯데 박세웅과 키움 케니 로젠버그 각 42개 와의 격차를 무려 14개로 벌렸습니다. 연속 두 경기 압도적인 투구. 더욱 놀라운 점은 지난 15일 SSG전에서 7이닝 1피안타 3볼넷 12탈삼진 무실점으로 승리한 뒤 불과 4일 휴식만으로 이번 경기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폰세는 전혀 지친 기색 없이 오히려 더 강력한 구위를 선보였습니다. 한화구단 역사상 2경기 연속 두 자릿수 탈삼진을 기록한 외국인 투수는 과거 키버스 샘슨 2018년 11개 11개, 라이언 카펜터 2021년 10개 12개, 닉 킹엄 2021년 10개 10개 등이 있었지만 폰세처럼 2경기 연속 12개 이상의 탈삼진을 기록한 투수는 전례가 없었습니다. 완벽에 가까운 경기 운영. 이날 경기에서 폰세의 첫 이닝부터 압도적이었습니다. 1회 NC위 1에서 3번 좌타자들을 단 11개의 공으로 처리했으며 특히 2번 타자 김주원을 상대로 던진 4구째 바깥쪽 낮게 떨어지는 체인지업은 타자의 배트를 완전히 헛돌게 만들었습니다. 2회에도 선두타자 김영준을 시속 155km의 강속구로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는 등 연속 3자 범퇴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오영수의 빗맞은 투수 앞땅볼을 맨손으로 잡아 1루로 정확한 송구를 보내는 등 투수로서의 수비 능력까지 완벽함을 보여주었습니다.
3회에는 한 이닝에서 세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처리하는 KKK 이닝을 펼쳤습니다. 한재환을 몸쪽 높은 142km 체인지업으로 루킹 삼진, 김휘집을 바깥쪽 낮은 156km 직구로, 박시원을 몸쪽 155km 직구로 모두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4회까지 10타자 연속 퍼펙트 행진을 이어간 폰세는 김주원에게 첫 안타를 허용했지만 이내 손아섭과 김영준을 각각 152km와 156km의 강속구로 연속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위기를 무난히 극복했습니다. 5회에도 폰세의 위력은 계속되었습니다. 오영수를 상대로 풀카운트에서 한가운데 156km 직구로 헛스윙을 유도했고 박한결을 3구 만에 커브로 루킹 삼진으로 처리했습니다. 이어서 한재환도 7구 승부 끝에 156km 몸쪽 높은 직구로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이날 두 번째 KKK 이닝을 완성했습니다. 포수 교체에도 흔들림 없는 완벽한 투구. 5회 주루 중 부상으로 주전 포수 최재훈이 이재원으로 교체되었음에도 폰세의 투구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6회에는 김휘집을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한 뒤 박시원과 박민우를 155에서 156km의 강속구로 연속 헛스윙 삼진으로 처리하며 또다시 3자 범퇴를 기록했습니다. 7회에는 탈삼진은 없었지만 그의 뛰어난 수비 능력이 빛났습니다. 선두타자 김주원의 빗맞은 타구를 맨손으로 잡아 1루로 정확한 송구를 보냈고 이어 손아섭의 강한 라인드라이브성 타구를 글러브로 낚아채는 멋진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김영준의 좌익수 뜬공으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으며 관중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 폰세는 이날 총 101개의 투구수를 기록했으며 최고 시속 157km, 평균 154km의 강속구 50개를 중심으로 체인지업 23개, 슬라이더 16개, 커브 12개를 효과적으로 구사했습니다. 특히 13개의 탈삼진 중 9개가 직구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그의 압도적인 구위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24년 만에 선발 7연승 대기록. 이날 폰세의 승리로 한화는 7경기 연속 선발승이라는 구단 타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13일 키움전 문동주를 시작으로 SSG전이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 NC전이 엄상백, 문동주, 그리고 다시 폰세까지 이어진 7연승은 2001년 4월 7일부터 14일까지 조규수, 한용덕, 이상모, 송진우, 박정진 등이 세웠던 기록 이후 무려 24년 만에 달성한 대기록입니다. 이러한 팀의 역사적인 기록에 대해 폰세는 정말 놀라운 일이라면서도 기록이 걸려있다고 해서 특별히 더 의식하지는 않는다. 내가 선발로 나갈 때마다 최고의 경쟁력 있는 투구를 하고 싶을 뿐이며 팀 승리에 도움이 되는 것이 나의 역할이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겸손한 에이스의 성공 비결. 시범 경기부터 적응 기간 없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폰세는 자신의 성공 비결에 대해 질문받았을 때 나의 포수들 덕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도 최재훈 선수부터 중간에 교체된 이재원 선수까지 포수들의 훌륭한 리드 덕분에 좋은 투구를 할 수 있었다 고 말했습니다. 특히 전담 포수인 최재훈에 대해서는 경기 계획을 완벽하게 짜서 공유하고 있으며 그가 내는 사인을 항상 100% 신뢰하고 던진다 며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에 대해 최재훈도 폰세는 완벽한 투수 라며 화답했습니다. 외국인 투수 중에서 최고가 아닐까 싶다. 삼진도 많이 잡지만 이닝을 많이 소화해주는 능력이 뛰어나다. 덕분에 불펜 투수들의 부담이 줄어들고 팀에 큰 플러스가 된다. 정말 훌륭한 투수라고 극찬했습니다. 한화의 새로운 희망, 폰세의 미래. 폰세는 7회를 마친 후에도 김경문 감독과 양상문 투수 코치를 향해 검지손가락을 들어 한 이닝 더 던지겠다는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그는 승부욕이 남아있었고 당연히 한 이닝 더 던지고 싶었다. 다음 시리즈를 위해 우리 불펜 투수들을 아껴주고 싶었다. 고 설명했습니다. 매 경기 마운드에서 최고의 승부욕을 가지고 던지려고 노력하며 그런 점에서 오늘 경기에 만족한다. 고 덧붙였습니다. 한화의 새로운 에이스로 자리매김한 폰세는 KBO 리그에서 전례 없는 외국인 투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구위와 경기 운영 능력, 그리고 뛰어난 체력은 앞으로도 한화의 상승세를 이끄는 핵심 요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많은 야구 전문가들은 폰세가 시즌이 진행될수록 더욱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타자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더욱 효율적인 투구 패턴을 구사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폰세의 등장은 한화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하위권에 머물렸던 팀에게 그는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주고 있으며 동료 투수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문동주, 류현진과 함께 형성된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은 앞으로 KBO 리그에서 가장 위협적인 투수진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됩니다.